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그 장정의 길을 나가고자 합니다. 자신 있습니까? 네! 저도 여러분과 함께 힘차게 나가겠습니다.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도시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
김충섭! 김충섭! 김충섭!
내일부터 십삼 일 동안 싸움이 시작됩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자리에 모인 것은 우리 동지가 누구누구인지 확인을 하고 이 전쟁에서 꼭 이기겠다는 결의를 다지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 했습니다. 우리 미래를 생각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저도 십삼 일간에 걸쳐서 열심히 열심히 해서 반드시 승리를 거두도록, 거두도록 하겠습니다.
김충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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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호 이 번 국민의힘 후보 김충섭을 응원합니다. 김충섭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기호 이 번 김충섭 이 번 기호 이 번 김충섭 이 번 기호 이 번 김충섭 기호 이 번 김충섭 한 번 더 밀어줘. 기호 이 번 김충섭 중단 없이 달려보자. 김충섭 이 번 김천시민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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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 밀어줘. 기호 이 번 김충섭 중단 없이 달려보자.
충섭!
김충섭 기호 이 번 김충섭 이 번 경험하면 역시 김충섭.
김충섭! 김충섭!
기호 이 번 김충섭 이 번 검증받은 일꾼이니까. 기호 이 번 김충섭 이 번 앞으로 사 년 맡겨보자. 이 번 김충섭이 해낼 테니까 이번에도 이 번 어때요? 한 번 더 밀어줘. 기호 이 번 김충섭 중단 없이 달려보자. 김충섭 이 번 김천시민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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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 밀어줘. 기호 이 번 김충섭 중단 없이 달려보자. 김충섭 기호 이 번 김충섭 한 번 더 밀어줘. 기호 이 번 중단 없이 달려보자 김충섭. 김천시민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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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한 번 더 밀어줘 기호 이 번 중단 없이 달려보자 김충섭. 기호 이 번 김충섭. 농토피아 농촌 발전을 농촌 발전을 이 번 이 번 산업단지 기업 발전을 기업 발전을 이 번 이 번 김천상무 체육도시 시원한 발전 가보자. 이번에도 이 번 김충섭. 이 번 한 번 더 밀어줘 기호 이 번 김충섭. 중단 없이 달려보자 김충섭. 이 번 김천시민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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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한 번 더 밀어줘 기호 이 번 김충섭.
김충섭! 김충 내일을 결정합니다.
중단 없이 달려보자 김충섭.
그를 향해 외쳐주세요.
기호 이 번 김충섭.
김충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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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충섭!
김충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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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천시행 기호 이 번 김충섭 이 번 김충섭 김충섭 믿음직해 믿음직해 약속 하나 잘 지키는 기호 이 번 김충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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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 가득 사랑 가득 김충섭 이 번 이 번 김충섭.
이렇게 앞으로 상무, 예. 자, 기호 이 번 국민의힘 후보 김충섭을 응원합니다. 김충섭 화이팅! 화이팅!
김충섭.
전진합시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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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진합시다! 예, 감사합니다.